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다혁이고요.
전 비예정입니다.
야, 너 밑으로 내려와봐. 밑으로.
빰빰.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알겠어. 또, 또, 여기에 흙 파가지고.
여기야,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거기 말고 여기 일로와. 여기. 스폰 장소가 이상하네요. 맨날 이런 일은 자주 있지만. 자, 이거 보시나요, 이거요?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요?
너 방학 언제 하는데?
네, 이십육 일요. 자, 이거 보시나요?
내일 모레네.
이것은요. 네. 이것은요, 여기서 한 가지, 한 개씩 던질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는 버튼 찾기고요. 갑시다. 갑시다. 네. 제, 제가 texture pack을 바꿨거든요. texture pack을 했어요.
저도요.
네.
저도 바꿨어요.
자, 버튼 찾기, 아, 자, 버튼 찾기. 안 해. 버튼을 찾는 거야.
음,
어, 여기 뭐 있는데?
깜깜해.
응?
깜깜해. 여기 위에 올라오면 깜깜해. 없어, 위에 없어.
없어. 이 없어?
위에 없어. 없을 것 같아. 너무 깜깜해, 위에.
아니, 뭐야, 이거?
음, 아, 아,
이상한 게 있는데.
어딨어?
아, 뭐라지? 아, 저, 설마 용암, 안 돼!
위에 올라와.
역시 내 이럴 줄 알았어. 용암에 되었어. 아, 이거. 이렇게.
어, 이게 아무것도. 위에 아무것도 없다.
볼래.
아무것도 없다.
어? Is this up there?
아무것도 없어.
없어. 버튼 찾는 건 맞아, 이거? 버튼아, 어디니? 버튼아.
여기?
버튼.
왜 깜깜한데요?
응, 겁, 아니야. 이거 봐. 이 노란색이나 버튼 넣으면 되는 것 같아. 아, 상자 찾기. 나 이거 상자 찾기나 봐. 버튼 찾기가 아니고 상자 찾기나 봐. 아닌가?
상자에 어디 있니? 여기가 좀 수상한데.
나?
응.
이게 아니다, 이가. 여기 읽어볼게. Hello, I Sim? Sim? Sin? 몰라? 하나 점프맵이다. 점프맵. 하나 점프맵이었어. 야, 비내장. 점프맵이 없어. 허이. 허이야.
어.
점프맵은 잘 못하지만. 어, 여기, 어.
어. 어.
아, 아깝다.
응?
낚였다. 낚였어. 낚였어.
아으.
낚였어.
으, 으, 으.
낚였어. 낚였어. 어딨지?
한 개 부서져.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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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 거지? 뭐야, 이거? 뭐야? 아, netherrack이구나. 이게 netherrack이구나. 이건 Nether 성경이, 석영이고. 석영.
어디 있다? 어디 있어?
Nether 블록이고, 이거는. 일단 한개 정지시게.
에이. 에이.
저 이거 해야 되세요. 아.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아이, 그래, 그래. 아, 아, 아.
그래.
뜨거.
잘 죽어.
아, 뜨거!
설마.
뜨거, 뜨거.
안 돼.
뜨거, 뜨거. 용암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음, 다들 눌러보자, 눌러보자. 어, 뭐야, 이거. 하나! 상자 찾았어!
그니까.
여기 있다. 안, 잠시만. 아, 뜨거워서 못하겠어.
그래!
아, 됐다. 버튼 찾았다!
어, 내가 용암 안에 있다고 했죠.
버튼 찾았다. 용암에 있었어. 언제 짠, 와, 와. 이 레벨, 이 레벨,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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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그리고 알겠어.
이 레벨로 가자. 먼저 간다. 어. 여긴 이제 광석, 아, 뭐야, 이거.
음, 어, 어허.
아, 거미줄이다. 아, 저, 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야, 거미줄은. 나 잠시만 그거 줘봐. 그거, 어, 됐네. 해나? 나 거미줄 끼, 안 돼, 안 돼, 안 돼. 해나, 가볼게.
음,
이, 바이.
어딘데?
가볼게.
아우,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볼게. 이거 한 바퀴 가볼게. 없어. 안 돼, 네.
음,
하나. 가보자, 비늘. 어, 어, 왜, 티, 티엔티가 있다. 티엔티가 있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여기 내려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없어.
여기 내려가는 것 같은데? 내려가 보자.
유민아, 민영아, 이 메시지도 올라가잖아.
에?
그, 그 한, 한만갱 찾아봐라.
한 만갱요?
응, 안 올라가더라. 올라가나?
어, 야, 이거 어딘데?
한 반갱?
만, 만갱.
만갱요.
응, 한,
한 만갱요.
와, 물이다. 물이다.
뭐 이름으로 있죠?
아, 이름. 해가갖고, 이름 해갖고 결혼식 때가 있다.
없는데요?
아들 결혼식.
아, 아, 어, 어.
이거 설마 메시지요?
예.
그 메시지 오더라고. 결혼식 한다고.
오빠 빨리, 빨리 여기서
아들 결혼식 한다고.
기다려.
찾자. 물 있어 여기.
문 이어서? 아니고.
한명갱 아들 결혼식 때가 있더만.
음.
아, 또 내려가.
하나 기다려. 없는데?
아, 짜증나!
한만 잠시만요.
돈이 없던데.
음,
나 키스할 거야.
결혼식 오라고.
다 봐야겠네.
나 키스할 거라고.
다른 거 하면 잘 언니 안 올라가는 메시지가.
한만이. 어, 여기.
있나?
아니요, 모르겠어요, 이거요. 보자. 삼복더위. 삼복더위 몸광이 지내시나요, 뭐. 한만경 친구 아들이 혼례식 참석이, 어, 여기, 여기 있는데요?
응. 어. 어, 저으로 가라. 있나?
네, 여기에요. 자, 시작.
이제.
물 있어, 여기.
다시, 시작, 시작, 시작.
용암하고 물 있어.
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 안에 가봤는데 없어.
그래, 이거 뭐지, 이거. 자, 선생님, 뭐지, 이거.
용암에 또 있는 거 아니야? 없다.
설마 용에 믿겠냐?
으틀. 용암엔 없다.
용암에?
용암에 없다고.
용암에 없어?
여기 철 있다.
이 용암에 없어?
응. 인용암은
나 수구려서 자, 보자.
없어, 여기.
야, 용암 밑에 있을 수도 있어.
그래. 그러니까 용암 밑에?
음, 용암 밑에 있을 수도 있어.
뭐를?
그럼 요것도 용암 밑.
뭐 아들 보내라고.
아, 이거. 아, 이거. 아, 보자.
없어, 용암 밑에. 물 밑에? 물 밑에.
물 가볼게. 어, 여기 있다! 이거 찾았다!
여기 좀.
찾았다. 근데, 근데 어디, 어, 문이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문.
아, 저.
가자. 가자.
아!
가자.
아!
여기 또 상자가 여기 이거 하나 더.
조금만 기다려.
네, 이거, 내 이럴 줄 알았다.
잠깐만.
이렇게 해서 자, 자, 하면 자, 가자.
아, 살려줘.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아,
예, 장난감이다. 야, 장난감이다.
저봐라, 니 묵어. 텔레비.
아, 신호 없음이네. 아이, 됐다. 네, 찾아보자, 찾아보자.
뒤에 장난감이 어디 있는데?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상자 카트.
나 한번 타볼래.
상자 카트. 응, 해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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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나 한번 타볼래. 와, 뭐야 이거?
그래, 해라, 해.
어딨어 카트?
응, 저기 따이가 상자 카트 안 보여?
보여.
유리했어, 이거 안 돼. 상자를 찾는데 그렇게 놀 데가 있냐? 어? 놀 데가 있, 어딨노? 응? 어, 물, 어, 물에, 해나, 찾았어.
는 아니네.
설치 안 돼.
나 깠어, 나 깠어.
오빠, 이거 왜 설치 안 돼? 왜 설치 안 되지?
나 꼈어. 여기 없어.
이거 왜 설치 안 되지?
뭐가 설치가 안 돼.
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이게 아니면
라빠빠, 혜빈이 뭐 생겼어?
타기
얼음이다. 얘 얼음이다.
타기. 와,
어, 얼음방 진짜 재밌었어.
빼고 왜 안 올라가지?
음, 안 올라가지니까. 그, 어, 박쥐다. 박쥐가 왜 여기 있냐? 왜 아니고.
와, 이거 뭐야?
물? 상자? 아니고. 나, 너가 이 제작자라면 어디에 있을, 어디에 놔뒀을 것 같아?
음, 어, 땅, 어, 모르겠는데. 나무? 나무 안에.
빠세기.
나무 안에.
보자. 없어, 나무. <clears throat> 나무에 없는 것 같아.
와우.
나무에는 없어. 해나 와봐. 야, 비내장 와봐. 여기로 와봐. 여기로. 반대쪽 뒤에 뒤에 뒤에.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여기 물 있다.
어?
물. 뒤로 와. 어, 갑자기 상자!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 에?
와, 사과.
네, 사과. 음, 음, 봐봐 이거.
진짜는 어디 있는데?
들어와봐. 아니, 그러면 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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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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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에, 물. 안녕. 응.
음!
응? 음.
음!
음. 알겠다.
음, 상자 있다. 아무것도 없나.
음.
음.
그 상, 큰 상자 어디서?
내가 상자 한 개 있는 거 여기 부 철수였어.
응. 나, 야, 거기 안에 뭔지 알아?
응. 몰라.
야, 이거 있어.
응? 응?
야, 그때 처음 갔었잖아. 그 상자 말고 그때 오빠가 그게 물 있다고 한 거 거기에 있었어. 사실은. 여러분, 야, 물 있다. 없어.
응, 뭐야?
아, 여기도 점프맵인가?
점프맵 갔다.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여러분, 이거는 못 본 척 해주세요. 아이,
여기 점프.
안 돼.
와, 성공. 나 이거 그냥
아유! 어, 뭐야? 날라가기! <laughs>
뭐야, 들었어. 쳤어. 찾아서 저도 또 나 사과 한 개 더 먹을래.
응. 이나.
음, 음.